오늘은 예수님의 질문 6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질문을 주실 때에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서 회복시키고자 하는 뜻이 있었습니다. 오래 믿다 보면요. 그리고 현대에 들어와서 의술이 발달되어 가지고 어지간한 병은 병원에 가면 거의 다 낫고 어지간한 병은 다 약이 있기 때문에 낫는데, 지금도 교회 나가서 병 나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냐 하는 질문을 하고, 또 그런 신앙을 우리 현대 우리 한국 교인들은 그런 신앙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병 나면 교회에 가는 것보다 빨리 병원에 가는 게 빨라. 근데 예수님은요, 바로 그런 믿은 지 오래된, 병든 지 오래된 사람에게 확인시키는 말이 뭐 낫고자 하냐 하고 예수님께서 질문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바로 이 예수님의 질문을 받으시고 나 정말로 낫고자 하는가, 예수님께 와서 내가 낫고자 하는가 다시 한번 신앙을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많이 알다 보고 믿은 지 오래되다 보면 이것이 희미해지더라고요. 오늘 읽어드린 성경 말씀에 그런 사람 38년간을 병에 들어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앉아서 낫고자 하는 그런 사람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질문하신 것이에요. 예루살렘 성에는요, 9개 문이 있어요. 그 9개의 문 가운데 동북쪽으로 양문이라고 하는 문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 당시에 그 양문은 그 명절 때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에 제물을 드리러 양을 가지고 들어올 때는 꼭 이 문을 통해서 들어왔어요. 바로 그런 아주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은 꼭 들어가야 될 그런 문이었어요. 그리고 또 이 문은 우리 예수님께서 골고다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출발지가 바로 이 문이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에 연못이 있는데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이 연못은 주전 2세기 200년 전에 시몬이라고 하는 대제사장이 건설한 아주 중요한 성스러운 그런 연못입니다. 길이가 한 105m 정도 되고, 그리고 폭이 한 75m 정도 됩니다. 깊이가 한 7.5m 됩니다. 그렇게 두 개를 딱 만들어서 이 성전에서 쓰는 물을 여기서 공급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연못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연못이 아주 성스러운 특별한 연못으로 그렇게 전해지기를 시작했어요. 여기서 이게 간헐천인데 여기서 물이 막 솟아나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 것이 천사가 내려와서 이렇게 물을 부흥하게 한다고 믿었어요. 그렇게 전해졌어요. 그래서 무슨 질병이 걸렸든지 맨 먼저 이 물, 이제 막 솟아나는 더럽히지 아니한, 중화되지 아니한 그 물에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낫는다 하는 그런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락밭을 지어놓고 그 병자들을 위해서 지어놓고 병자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물이 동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38년 된 병자도 그렇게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바로 그곳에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38년 된 병자에게 하는 말입니다. 딱 누운 것을 보시고 우리 예수님은 보십니다. 그리고 아실, 그 사람이 병이 오래 걸렸구나. 아주 포기를 하고 있구나. 이 사람 힘으로는 도저히 먼저 들어갈 수가 없구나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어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 진짜 낫고 싶어? 낫고자 하느냐? 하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 병자가 대답을 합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더 동작이 빠른, 나보다 좀 더 나은 사람이 먼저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나는 한 번도 먼저 들어가 본 일이 없어서 이렇게 지금 앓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병이 들어 오래 되게 되면요, 힘줌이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버림받은 거예요. 버려놓은 거예요. 식구들도 감당 못하고. 여러분 1, 2년이고 38년인간 앓고 있습니다. 힘들죠. 그래서 버려놨어요. 이렇게 병에 오래 앓다 보면 많은 문제점을 가져요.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믿음의 병폐가 생깁니다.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도 오래 앓다 보면요, 문제가 생겨요. 그게 뭐냐면요, 핑계를. 이분이 38년 동안 여기서 자기는 간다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 나를 좀 넣어줄 사람이 있어서 좋겠네, 그런 사람도 없고 하고 핑계를. 그리고 불평을 해요. 너도 사람 한 사람, 나 돌봐주는 사람 한 사람. 그리고는 포기를 해요. 이것이 믿은 지 오래된 사람들, 또 병든 지 오래된 사람들, 병을 낫지 못하는 사람들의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꾸 핑계를. 그전에는 나도요, 그래봤고요, 병도 많이 낫고 하고 그 소리 치는데 핑계를. 나이가 많이 있어. 나이 핑계를. 불평해. 자, 그리고 포기해. 나이 들어서 아파야 죽지 하고 포기를 해요. 이것이 병든 사람에게, 오래 믿는 사람들에게 문제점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문제점은 뭐냐면 자신의 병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문제점이에요. 왜 내가 이 병에 걸렸는가? 이 병이 내 병이 뭔가? 다른 것을 알아야 되는데 이걸 모르는 거예요. 내 병이 왜 생기는가? 내 병이 뭔가? 하는 걸 잘 몰라요. 그건 내 병을 잘 알아요. 우리 동산교회는요, 우리 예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들이 있어요. 중요한 것 천국 복음 전파합니다. 아무튼 이 제단에 들어와서 다 천국 복음을 들어야 돼요. 세상 소리 듣는 게 아니고, 세상 어떤 지식 얻어시키는 게 아니고, 천국의 복음, 예수의 복음, 여호와의 이 복음, 이 복음을 선포해야 될 중요한 사명이 있어요. 그 다음에 둘째가 병을 치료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중요한 사역이 뭐냐면 천국 복음 선포하는 것이었고, 그리고는 병을 낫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요, 우리 한국교회는 어떻게 부흥됐냐면요, 병 낫게 하는 것을 부흥돼요. 네, 저부터 그렇게 핑계 되면 우리 젊을 때요, 병 낫다 하면 교회 찾아갔다고요, 기도받으러 갔다고요, 막 역사하는 데가 많았어요. 교회는요, 자기 어떤 문제점이 생기면 가서 해결받는데, 특별히 병자가 병 나으려면 교회를 쫓아가는 거예요. 이 제단은 그 병을 낫게 하는 그런 교회래야 돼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맡으신 사역이에요. 그 다음에 셋째는 귀신을 쫓아내야 돼요. 지금 이 시대는 귀신을 인정하지 않아요. 귀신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특별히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권세를 받으셨다고. 그게 예수님께서 주신 사역이고, 예수님의 사역의 중요한 한 부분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귀신을 쫓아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귀신을 대적해야 됩니다. 핑계 대면 안 돼요. 귀신 쫓아내는데 무슨 핑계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귀신 쫓아내시고, 야! 이건 나는 너희에게 너희들 통해서 믿는 자들에게도 이 권세가 다 주어져서 이런 귀신 쫓아내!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가르치는 일이에요. 많은 것을 가르치려야 돼요. 지난 주간에 우리 윤 목사님하고 이 주의 종들을 길러내는 문제에 대해서 강의를 했어요. 네. 주의 종들을 막 길러내는, 많은 사람들을 가르쳐요. 이 교회에 와서 교육을 받아요. 중요한 문제가 병 낫는 문제인데 그 병을 낫게 하려면 그 병의 원인을 압니다. 죄 때문에 그렇거든요. 귀신 때문에 그렇거든요. 병균 때문에 그러거든요. 말씀 불순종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조건을 알아야 돼요. 성경적인 조건이 있어요. 병날 조건이 있어요. 그것을 제거시켜주고 기도를 해요. 그것을 띄워줘야 돼요. 바로 이렇게 병을 모르면, 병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모르면, 내 병이 무엇인가를 모르면 나을 수 없는. 그 다음에 이 사람의 문제가 뭐냐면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와서 문 앞에 있는데 자기 병을 낫게 해줬는데 예수님을 모르고. 분명히 그러죠? 그들이 묻되 너더러 자리를 들고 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그러니까 그 고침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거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몰랐다. 좋은 걸 났는데 예수님 모르고. 그게 문제예요. 항상 예수 모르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영생은요, 예수만 알면 돼요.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영생은요, 예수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아무튼 예수만 알면 돼요. 여러분, 다른 지식은 몰라도 예수만 알면 지옥 갑니다. 예수 꼭 아시기 바랍니다. 빛이신 예수, 생명이신 예수, 바로 그 예수만 알면 빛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생명이 항상 영생이 막 솟아나요. 이러면 되게 무슨 뭐가 필요가 있어요. 예수만 알면 다 문제가 돼요. 윌리엄 베버리지라고 하는 게 성공회 주교님, 이분이 이제 늙어가지고 이제 임종이 가까웠어요. 이 주교님이 죽을 때가 됐어요. 치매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임종에 가까우니까 친구들 또 다들 뭐라 인사하고 왔어요. 그 친구, 친한 친구들이 와가지고 나 누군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 주교님 하는 얘기가 몰라.
사모님이 나가 누군지 알아? 그러니까 몰라. 이 사모님이 큰일 났다. 이 마지막에 꼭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 말을 읽어보면 어떻게 되나 하고 놀래가지고 주인이 그럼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그때 이름이 번쩍 눈을 뜨며 하는 말입니다. 물론이요. 나는 지난 40년간 그분과 함께 살았어. 주님은 나의 구주시요. 이렇게 대답했다고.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만 알면 돼. 다 잃어버려도 괜찮아. 사모님 잃어버려도 괜찮아. 친구 잃어버려도 괜찮아. 예수만 알면 돼. 꼭 예수 잊지 말고 예수 바로 아시기 바라네. 예수는 나의 구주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고 예수님 바로 아신 사람. 이렇게 답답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도 모르는 사람, 이건 지옥 갈 수 있는 이런 사람, 문제를 해결받을 수가 없는 사람, 문제를 알아야 누가 해결. 그런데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이, 그리고 만나주신 것이, 이것이 해결의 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예수님만 만나면 전부 해결돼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게 벼락이 떨어졌어요. 이 성도들에게 예수 만나는 것을 어떻게 네가 설명해 줄라냐? 아이고, 그러니까 내가 말이죠, 막 의심되기를 시작해요. 내가 진짜 예수 만난 건가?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 만나면 어떻게 가르쳐 줄 것인가? 부담이 되기를 시작하는데, 이것을 우리 윤세일 목사님 가르쳐 드려야 돼요. 제가 이렇게 바톤 넘겨줬어. 만남의 길을 제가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말씀이에요. 신명기 4장 29절. 신명기 4장 29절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믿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동화가 되어가지고 그들이 보이는 신, 보이는 우상신을 하고 섬기고, 심지어는 세상 따라가는 것을 참 하나님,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보는 하나님을 자꾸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셔서 너희들이 아니 죽을 것이다 하시면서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 보는 길, 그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요. 우리 하나님께서. 자, 신명기 4장 29절 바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떠날 때 하나님 볼 수 있는 하나님이 없어. 답답해. 우상 섬길 거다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보는 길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자, 같이 시작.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하나님만 찾아. 그동안에 우상 찾아갔어요. 보이는 신이 얼마나 좋아, 믿기가. 그래서 우상 섬기고 다른 신 섬기고 그래가지고 절단 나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 거예요. 망하게 하신 거예요. 잡혀가게 한 거예요. 죽게 만든 거예요. 병나게 만든 거예요. 그럴 때 나를 찾아라. 하나님만 찾으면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그만 찾으면 하나님 만나게 돼. 누구든지 만나게 돼. 그 다음에 예레미야 29장 16절 20절 보면 이 예레미야 29장은요, 예레미야가 저 바벨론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잡혀갔을 때 그 남아있는 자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해 줬어요. 자, 한번 봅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 너희들 꼭 거기서라도 하나님 잊지 말고 하나님 찾아. 그러면 거기서도 하나님 만날 수 있어 하고 주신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 예레미야 29장 13절 시작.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나겠다는데 왜 하나님 안 찾으십니까? 하나님만 찾으면 됩니다. 만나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답답해서 와버렸잖아요. 하도 답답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자기 아들을 딱 보내서 하나님을 보여주라고. 그런데 이놈 인간들이 죽여버려. 하나님 만나려고 해가지고 하나님 보겠다고 해서 예수님을 보내줬는데 이 예수님을 죽여버려. 인간들은요, 신기해요. 어째서 이러는지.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이제 예수님도 보이는 하나님 이 예수님을 죽여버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가시면서 약속한 게 있어요. 야, 너희들 걱정하고 근심하지 마라. 요한복음 14장 말씀입니다. 아, 이게 예수님 가면 우리 하나님 어떻게 이 한국에도 빌립 같은 사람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랬어요. 야, 나 봤으면 하나님 못 보잖아. 하시면서 이제 내가 갈 거야. 그럼 어떡해? 내가 가면 보혜사를 보내줄 것이야. 그 보혜사는 바로 내가 너와 함께 하는 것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이고 성자 예수님은 성령님. 하나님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중요한 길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보혜사 성령 받으면 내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너희들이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보혜사 성령을 받은 사람은 알 거다. 보지 못해도 함께 있어. 엉뚱한 데서 찾지 마. 내 안에 있어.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신 찾아오신 예수님, 바로 이렇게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베토벤의 피아노 소나타 14번이 있는데 그 속에 제1악장이 월광 소나타입니다. 월광곡입니다. 여기에는 이런 일화가 있어요. 어떻게 해서 이 월광 소나타가 작곡이 되냐면은 어느 밤에 이 베토벤이 산책을 하는데 어디선가 자기가 작곡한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베토벤이 그 피아노 소리를 쫓아갔습니다. 베토벤이 살펴보니까 문이 열려서 안을 보니까 한 여인이 그렇게 피아노 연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용히 들어가가지고 여보세요. 그 곡이 누구 곡인지 아세요? 하고 자기가 만든 곡이에요. 이 여인은 항상 베토벤의 곡들을 그렇게 흠모해서 연주를 했었습니다. 베토벤이 보니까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곡을 들으면 바로 피아노를 칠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여인이 눈을 못 보는 맹인이었습니다. 베토벤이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요? 하고 물어보니까 예, 제 소원 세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첫째는요, 자신에게 이렇게 음악을 통해서 많은 영감을 주고 삶의 희망을 주는 베토벤을 한번 만나는 일이고요. 두 번째는요, 대지와 물에 그렇게 비추는 저 달빛을 한번 보고 죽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고 그 달빛, 호수 위에 쓰여있는 호수 위에 내린 그 달빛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하는 것이. 셋째는 다른 사람의 외로운 나의 심정을 알고 연주해주는 그 곡을 한번 들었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베토벤이 여보시오, 내가 베토벤이 첫째 소원이 이루어졌어요. 그 다음에는 이 달빛을 보여달라고 했는데 베토벤이 어떻게 합니까? 그 자리에서 바로 음악을 딱 호수에 달빛이 내린 그 곡을 바로 피아노에서 연주를 하는 그것이 바로 월광곡.
그래서 이 곡을 들으면 또 잔잔한 버스의 달빛이 내리는 그런 것이 있다. 아무래도 음악 들으면 이게 감동이 와지잖아요. 어떤 게 막 그려지잖아요. 그 곡을 딱 들려주니까 이제 알겠습니다. 그 달빛을 이제 내가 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연주해줘가지고 이 세 가지가 다 이 소원이 이루어졌대요. 이 사연은 바로 우리에게도 영적으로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생각들을 줍니다. 여러분, 소원하면 돼요. 예수님 만나면 돼요. 고집었던 눈도 예수님 볼 수 없지만 분명히 예수님 만나면요, 성령 오시면요, 성령과 함께하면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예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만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냐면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것이 오늘 복음이에요. 낫고자 하는 겁니다. 포기하지 마라. 핑계대지 마라. 그냥 낫고자 해. 병원 가려고 하지 마라. 먼저 예수님께 와야 됩니다. 오래돼도 괜찮아요. 귀신도 오래 들린 귀신은요, 쫓아내기 참 힘듭니다. 병도요, 오래된 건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나요, 분명히 낫고자 하면 됩니다. 여러분, 낫고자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나음을 받은, 치료를 받은 모든 병자들에게 예수님이 공통적으로 하신 게 있고, 내 믿음, 내 믿음이, 내 능력이 그렇지 않고 내 믿음이 너를 성케하였느니라, 구원하였느니라, 낫게 하였느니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꼭 낫고자 하시기 바랍니다. 병원 쫓아가려고 하지 말고 먼저 목사님한테 와서 기도받고 하나님한테 와서 낫게 해달라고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낫고자 하는 소원이 없이 핑계대고 포기해버리고 그런 사람은 예수님도 어쩔 수 없다니까요. 꼭 낫고자 하시기 바랍니다. 12해 동안 오늘 병자는 몇 년 됐다고 그랬어요? 38년 된 여인이고, 그 다음엔 이제 12년 동안 혈루병 든 여인이 있었어요. 이 여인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선생님하고 특별한 시간을 낼 수가 없어서, 야, 내가 예수님의 저 옷가에만 손을 대고 나왔어 하고 가가지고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딱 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떠가시고 자기에서 능력이 다가면서 하시고, 누가 내게 손을 댔느냐? 선생님, 이렇게 사람이 밀려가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예수님 막 받고 그러는데 어떻게 합니까? 아, 내게서 능력이 나갔느니라. 그러니까 이 혈루병 여인이 막 무서운 거죠. 제가 그랬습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가라 하고 낫게 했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게 모든 여리고성의 맹인들도 그랬고요. 저 이 두로와 시돈 땅의 가나안 여인도 그랬고요. 믿음이 깊은 낫고자 한 것입니다. 그것이 병을 낫게 한 것입니다. 꼭 이름부터 낫고자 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나만 나으면 되겠어요? 예수님께서는요, 너만 나라 그러지 않았어요. 너도 나 가서 낫게 해줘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마가복음 16장 10절로 18절입니다. 자, 앞에서 이 말씀이 있고 끝납니다. 마가복음 16장입니다. 다 외우시는 말씀인데 확인하기 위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로 18절 말씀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아멘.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 따를 거야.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 쫓아낼 거야. 분명히 새 방언을 말할 거야. 뱀을 집어 올릴 거야. 그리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할 거야. 그리고 병든 자에게 손을 날 거야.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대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